불교는 인간의 괴로움을 해결하는 완벽한 시스템이다. 당신이 지금 하는 정신의학도 정신적인 어려움, 괴로움, 문제 해결하는 거 아니냐. 인간의 괴로움을 완벽하게 해결하는 불교의 용어만 조금 바꾸면 훌륭한 정신학의 체계가 될 거다. 서양 정신치료에서는 감정을 되게 중요시해요. 감정을. 근데 불교 정신치료적인 입장에 볼 때는 감정은 결과예요. 우리가 대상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또 어떤 마음을 일으키냐에 따라서 요 감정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불안하다, 우울하다 하면 우울하게끔 보고 있는 게 있는 거예요. 그 보는 걸 바꾸는데 빨리 바꿀 수 있어요. 정석 교수님이라고 있잖아요. 철학가 교수님. 지금 만 105세인데 그분이 몇 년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나이가 들면 몸이 늙는다. 그렇지만 정신은 계속 공부할 수 있다. 나의 청년 정신이 노인 몸을 업고 다닌다.
정신과 의사로서 어떻게 불교를 처음 접하시게 됐고 또 깊게 수행하신 과정이 먼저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계기로 불교의 가르침에 매료되셨고 또 그런 불교의 가르침으로 박사님의 삶의 변화가 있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내가 30살 한 뭐 초반까지는 그냥 불자긴 불자였어요. 내가 지금 그냥 뭐 용어를 좀 붙이면 낭만적인 불자였어요. <laughs> 우리 이제 어머니가 불교고 왠지 뭐 불교가 좀 좋아 보이고 그래서 뭐 절에도 가고 뭐 이제 불교를 호의적으로 생각했죠. 그렇지만 불교가 내 인생에 크게 영향 주지는 못했어요. 불교를 깊이 있게 공부한다든지 수행한다든지 그런 건 없었어요. 근데 어떤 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 사건이 이제 내가 30에 결혼을 하게 됐어요. 이제 그 우리 지금 내 아내죠. 아내가 결혼하기 전에 자기 학교 그 선생님들에게 인사를 좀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그때 내가 정신과 전공 2년 차였어요. 그래서 병원에다가 좀 허락을 받고 점심시간에 간 거예요. 가가지고 이제 지금 아내의 그 지도교수랑 이제 점심을 먹고, 거기 간 데가 동국대학이에요. <laughs> 동국대학에서 점심을 먹고 병원으로 돌아가려고 하니까 한 사람을 꼭 좀 더 보고 가는 게 좋다. 그래서 이제 간 거죠. 가서 연구실 가니까 계시더라고. 계셔가지고 나는 그때 나이가 30이고 그분은 50대 초반이었어요. 뭐 몸이 그래 건강하지는 않은 분이었어요. 그분이 그러더라고. 아, 아까 저기서 어느 교수랑 밥 먹는 거 봤다. 뭐 하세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정신과 전공 2년 차입니다. 이러니까. 뭐, 그래가 이런저런 그 당시에 김종회 선생님이라고 지금 돌아가셨죠. 우리 한참 선배 되는 분이 불교에 관심이 있어 불상을 어떻게 뭐 정신건강에 이용하나 하는 연구를 좀 하고, 그 당시에는 뭐 이 불교를 정신학에 연구한 사람 별로 없었어요. 이제 그분하고 친분이 있으신지 뭐 그분 이야기를 좀 하더라고. 하고 좀 있다가 이제 결정적인 이야기를 나한테 한 거예요. 어떤 이야기냐면, 불교는 인간의 괴로움을 해결하는 완벽한 시스템이다.
당신이 지금 하는 정신의학도 정신적인 어려움, 괴로움, 문제 해결하는 거 아니냐. 인간의 괴로움을 완벽하게 해결하는 불교의 용어만 조금 바꾸면 훌륭한 정신의학의 체계가 될 거다는 말을 하시더라고. 그냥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이런 분이 계시구나. 내가 이분한테 배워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나와서 그때 이제 우리 지금 집사람한테 그랬죠. 저분이 혹시 제자들을 안 가르치나? 그러니까 아, 그 1년에 한 반씩 만든다 <laughs> 그러더라고. 그럼 그거 내한테 꼭 좀 이야기해 달라. 그래 이제 그분을 만난 게 한 5월쯤이었어요. 5월쯤인데 11월에 새로운 반을 만든다 그러더라고. 그래 이제 그 반에 들어갔죠. 그래가지고 그분하고 인연이 그래 길지는 못해서 한 3년 2년이 있었는데, 이제 그래가지고 그분한테 한 달에 한 번씩 가서 법문 듣고 가르침 듣고, 그분은 꼭 숙제를 내줘요. 그럼 이제 숙제를 사유하고 또 가서 점검 보고. 그랬는데 11월 달에 이제 법문 듣고 12월에 법문을 듣는데 그게 내 인생의 이제 전환점이 됐어요. 어떤 거냐면은 그 불교에서는 업설이라 그래요. 업설. 업이랑은 어떤 원인, 그것도 과보 뭐 이런 거예요. 어떤 행위, 결과 이런 건데, 업설에 대해 설명을 하면서 세상이 어떻게 구성이 돼 있고 어떤 원리로 움직인다 하는 걸 말씀하시더라고. 그걸 내가 듣는 순간에 세상을 보는 눈이 열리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면서 야, 불교는 진리구나. 내가 죽을 때까지 이거 해야 되겠다. 근데 그런 결심을 했어요. 마음에서 그런 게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 배운 거를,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를 배운 거를 내 생활에 좀 적용해 보니까 살기가 좀 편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직업이 정신과 의사니까 우리 환자도 이런 원리를 알고 자기 생활에 좀 적용하면 그 사람 삶도 편해지고 정신적인 문제도 좀 도움이 되겠다. 이제 그러면서 불교가 이 정신의학적, 정신치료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다. 아, 이걸 내가 좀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러면서 불교와 단순한 불교가 아닌 거죠. 불교와 정신의학이 이제 같이 가는, 그리고 내 삶도 그렇고 내 직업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이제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했죠. 하다가 내가 뭔가 경험하면 그 경험이 나한테 도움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도움된 경험이 누구나 할 수 있는 경험인지, 종교를 떠나서. 그래서 그게 되면은 내가 또 환자들한테 이야기하고 또 경험하게끔 하고, 뭐 그렇게 이제 쭉 했어요. 내가 볼 때는 내 불교 공부 인생에서 큰 어떤 몇 가지 지점이 있어요. 하나가 이제 아까 말한 세상이 돌아가는 원리를 알게 된 거. 이제 그 다음이 2003년에 내가 미얀마를 갔어요. 가서 이제 요즘 말하는 마음챙김 명상, 사띠 명상을 하고 몸과 마음의 속성이 어떤 걸 알게 되고, 그때 마음이 어떻게 돌아간지 알겠더라고. 그래서 왜 우리 환자가 병이 나는지 알겠더라고. 그리고 내 괴로움이 어디서 오는 것도 알겠고, 그게 이제 또 큰 사건이었어요. 그 다음에 니까야를 읽으니까 거기서 또 부처님이라는 지혜로운 분과 접촉하니까 많이 지혜로운 느낌 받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이 부처님이 말씀하신 걸 내가 직접 좀 경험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제 선정을 닦고, 또 선정을 기반으로 12연기 과거생도 보고 미래생도 보고, 그 다음에 위빠사나 수행하고, 그래서 2014년에 이제 선정을 얻고, 그 다음에 내 존재가 실제로 어떤 존재인지 그걸 알고, 또 나의 과거생도 보고, 또 과거와 현재가 어떻게 연결돼 있나, 또 미래생도 보고, 물론 미래생은 변화 가능하죠. 그러면서 의문이 없어지면서 그동안에 불교와 정신치료, 불교는 정신치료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고 도움 줄 수 있다가 딱 이래 붙으면서 불교 자체가 훌륭한 정신치료라는 걸 알면서 불교 정신치료라는 체계를 내가 세운 거죠. 세우고 그때부터 사실 괴로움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이제 이 불교라는 게 그 어떤 종교적인 차원에 갇혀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인간의 보편적인 경험과 지혜예요. 예, 그래서 나는 참 불교를 만난 게 행운이라고 생각을 해요.
기존 정신치료와 불교 정신치료의 가장 큰 차이점 무엇이며 실제 치료 현장에서 어떤 효과를 경험하셨는지 좀 구체적인 사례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은 이제 이 다른 치료하고 좀 달라요. 다른 치료하고 다른 게, 불교 정신치료하는 내 입장에서, 체계를 세운 내 입장에서 볼 때는 이 정신적인 문제 앞에 뭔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괴로움이 있어요. 이 괴로움은 인간이면 겪을 수밖에 없는 괴로움이에요. 왜 겪을 수밖에 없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원치 않은 게 우리한테 생기면 괴로움이에요. 원치 않은 것은 바깥으로부터 올 수 있어요. 누가 나를 왕따시키든지 뭐 이러면 괴롭잖아요. 그 다음에 이 원치 않은 괴로움이 내부로부터 올 수 있어요. 내부라는 거는 내 몸과 마음에서 올 수 있어요. 몸 같으면 뭐 감기가 걸리든지 뭐 암이 걸리든지 이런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자기가 원치 않은 생각이 자꾸 날 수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것이 있는데 그 괴로움은 피할 수 없어요. 어느 수준에 이르기까지는. 피할 수 없는데 그 괴로움을 올바른 방법으로 처리를 하지 못하고 자기 나름대로 올바르지 않은 방법으로 처리하다 보니까 정신적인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보통 다른 치료에서는 정신적인 문제 가지고 막 해요. 근데 불교 정신치료는 이 정신적인 문제 앞에 인간이 실존적으로 겪을 수밖에 없는 괴로움이 있고, 이 괴로움을 어떻게 잘못 처리해서 이게 됐나 해서 일단은 이 실제로 오는 괴로움의 처리를 올바로 하게끔 도와주고 오히려 발전할 수 있는 계기로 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자기 상태를 악화시키는 이거를 못하게끔 이제 잘 도와줘요. 그래서 불교 정신치료라는 것은 세 가지 원리에 입각해 있어요. 하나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잘 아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잘 알아야 밖에서 오는 괴로움을 해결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내 몸과 마음의 속성을 잘 알아서 내가 적어도 더 이 괴로움은 기본적으로 있는데 그 괴로움을 악화시키는 걸 멈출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순간순간 살아가면서 지혜로 살아가는 그런 세 가지의 기반을 두고 있는 점이 다른 정신치료하고 좀 달라요. 그리고 또 정신치료의 가장, 그 불교 정신치료의 가장 큰 이점은 뭐냐면, 이 다른 정신치료들은 이래 보면은 다 우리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두 가지 측면에서 존재해요. 하나는 관습적인 측면에서 존재하고 하나는 궁극적인 측면에서 존재해요. 관습적인 측면에서 존재한다는 건 뭐냐면 우리의 눈, 귀, 코, 혀, 몸 통상적인 정신으로 파악할 수 있는 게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관습적인 실제예요. 근데 그건 한계가 있어요. 어떤 한계가 있냐면 우리가 이래 보면 손이잖아요. 이건 안 변하잖아요. 내 거잖아요. 그렇지만 궁극적인 이걸 보면 이걸 이루는 궁극적인 물질이 있어요. 그 물질들을 보면 이났다 사라져요. 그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정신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기분 나쁜 생각을 하면 우리는 그냥 통상적인 정신을 보이던 내가 기분 나쁜 생각하고 좀 기분이 나쁘다 이 정도지 정신인식 과정이라는 걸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기분 나쁜 것에 주의를 탁 기울이면 그것이 하나의 의문전향이라는 정신이에요. 그 다음에 속행이 7번 일어나요. 그러면서 그것이 우리한테 영향 주는 이런 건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이 불교 정신치료는 뭐 치료자가 경험해서 보던, 안 그러면 믿음을 가지고 아 요래 되구나 해서 하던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 되면 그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는 순간순간 마음이 일어나잖아요. 유익한 마음이 일어나면 유익한 어떤 정신인식 과정이 벌어져요. 그래서 우리한테 좋은 영향을 줘요. 좋은 영향이라는 거는 일단 좋은 물질을 만들어내요. 그 다음에 좋은 정신이 있게 돼요. 그 다음에 그것이 결과를 가져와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우리는 이 관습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냥 내가 이렇게 좀 화가 나구나 기분이 나쁘구나 그 상태에 있기 쉬워요. 근데 불교 정신치료는 부처님 말씀에 의하면은 우리 정신은 1초에 1조 번 일어나요. 1조 번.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불안하다면 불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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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 계속 <laughs> 느끼는 거지 불안 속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딱 아는 순간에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이래 내가 이래 보면 서양 정신치료에서는 감정을 되게 중요시해요. 감정을. 근데 불교 정신치료적인 입장에 볼 때는 감정은 결과예요. 우리가 대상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또 어떤 마음을 일으키냐에 따라서 요 감정이 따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불안하다, 우울하다 하면 우울하게끔 보고 있는 게 있는 거예요. 그 보는 걸 바꾸는데 빨리 바꿀 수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내한테 이래 상담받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간다는 걸 좀 이해하게 돼요. 그 다음에 내 몸과 마음의 속성이 어떻다는 거, 어떻게 내한테 좋게 잘 하루 순간순간 살아가야 되나 이런 걸, 그 다음에 세상을 살아간 지혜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어찌 보면 근본적인 치료라 볼 수 있고 사람을 바꿀 수 있어요. 생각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는데 뭐 여러 사람 다 있죠. 있지만 어떤 여자분이 있었어요. 이 여자분이 이제 공부도 잘하고 우수해요. 재능도 많고. 그러니까 이제 대학도 좋은 대학 나왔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취직하면서 또 생긴 거예요. 이제 이 사람은 자부심도 많고 자기 능력에 대해서 이제 하여튼 자부심도 있고. 그런데 이제 했는데 워낙 좋은 데 가다 보니까 우수한 사람이 많으니까 거기서 자기 마음대로 좀 안 풀린 것 같아요. 안 풀리다 보니까 좌절이 많이 된 거예요. 좌절이 되면서 자기 능력의 한계도 되면서 정신적으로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안 좋아져 가지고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내한테 왔어요. 와가지고 내가 이제 그 세상이 어떻게 돌아간다 하는 것도 설명하고 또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 이런 걸 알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그 자기가 남들보다 잘하려는 것보다는 자기도 좋고 또 다른 사람도 좋고 또 자기가 자기한테 정말 필요한 걸 하지 다른 사람보다 앞서야 되겠다는 생각도 별로 안 하고 뭐 비교 이런 것도 없이 자기 능력을 꾸준히 개발하고 자기 마음을 잘 다스리니까 지금은 직장 생활을 아주 잘하는 모양이더라고요. 예. 그런데 대체적으로 이 불교 정신치료를 하다 보면 세 가지 원리를 좀 알게 돼요. 하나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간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되도록 어려움이 없게끔 되고 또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걸 잘 극복하게 하고, 그 다음 내 몸과 마음, 내라는 존재가 정말 어떤 존재다 해서 그걸 좀 자기가 잘 알아서 자기에 맞게 좀 하게 되고, 예를 들면 우리가 아플 때 우리 마음은 안 좋기 쉽잖아요. 근데 아플 때 마음이 안 흔들리는 뭐 이런 것도 터득하고, 그 다음 이제 순간순간 어떻게 좀 지혜로 살아간다 하는 걸 터득하게 되니까 삶에서 좀 변화가 올 수 있죠. 그러니까 내가 이래 보면 나한테 이제 상담받는 분들 중에 암 환자도 있어요. 암 환자들이 이제 보면 암 항암제 맞잖아요. 그거 진짜 힘든 모양이더라고. 그럴 때 이제 보통은 항암제를 맞고 나면 그로기 상태가 돼요. 근데 내하고 상담하신 분 좀 특이한 사람인 것 같아. 아, 내가 항암제를 맞았지만 지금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뭘까 하면서 뭐 손을 조금 움직여 보는 거죠. 손이 제대로 안 움직이시는 모양이더라고. 움직여 보고, 그 다음에 또 좀 걸어가 보고, 다른 사람 다 누워 뻗어 있는데, 자기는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조금 걸어가 보는 거죠. 그러더라고. 여기서 한 저 정도까지 몇 시간 걸렸다 그러더라고. 그런데 그게 변화를 일으켜요. 그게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이 몸이 이제 마음이 그런 식으로 영향을 주니까 이 몸이 마음을 따라가더라고. 그래서 다른 사람하고 확연하게 다른 결과를 가져와요. 우리 요즘 김영석 교수님이라고 있잖아요. 철학가 교수님. 지금 만 105세인데 그분이 몇 년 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나이가 들면 몸이 늙는다. 그렇지만 정신은 계속 공부할 수 있다. 뭐 꼭 수학 문제 푸는 것만 공부는 아니잖아요. 잘 관찰하고 마음 다스리는 공부잖아요. 그래서 정신이 많이 발전하게 되면 몸이 정신을 따라온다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뒤엔 또 이런 말씀하더라고요. 나의 청년 정신이 노인 몸을 업고 다닌다. 그러니까 그것도 정신이 몸을 움직일 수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까 그 암 환자 이야기도 똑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니까 이 몸이란 건 물질이기 때문에 자연법칙을 따라요. 그렇지만 새로운 조건을 만드는 것은 정신이에요. 그 정신에서 뭔가 시도하고 또 몸을 무리하지 않게 할 수 있는 건 하게 하면 또 변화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하여튼 불교 정신치료에서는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환자분들한테. 어떤 사람은 돈이 없어서 힘든 사람이 있다. 내 눈으로 볼 때는 돈 없는 걸 견디지 못하는 정신이 있다. 또 어떤 사람은 그 건강이 안 좋아지면 힘든 사람이 있다. 그 사람은 이 건강이 안 좋은 걸 견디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 어떤 사람은 친구가 없어서 힘든 사람이 있다. 그 친구 없는 걸 견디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 사람들은 여 위에 것만 치중하는데 밑에 정신을 개발하면 어떤 것도 우리를 괴롭지 않게 할 수 있다. 그게 이제 불교 정신치료가 주장하는 거죠.
현대인들이 부처님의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노력이라는 문구를 어떻게 이해하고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이 초기 불교를 이래 보면 그거 다 역사적인 사실이에요. 역사적인 사실인데 이제 부처님께서 깨닫고 난 뒤에 이제 숙명통이라는 게 있어요. 과거생을 보는 능력이 있어요. 부처님 이제 과거생 보는 게 엄청난 능력이었죠. 그래서 부처님도 궁금했을 거 아니에요. 내가 어떻게 부처가 됐나. 그래서 쭉 보니까 오늘날 부처가 되기까지 관계된 사람이 하나 있었던 거예요. 그게 사아성지 10만 급이에요. 10만 급 전에. 아성지랑은 셀 수 없는 시간이에요. 급도 엄청나게 많은 시간인데 사아성지 10만 급 전에 수메다라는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 수메다라는 사람을 이제 부처님은 숙명통에서 자세히 아니까 잘 보니까 뭐 매일 보듯이 하루하루 보듯이 <laughs> 보니까 이 수메다가 이제 가문이 좋은 집에 태어났어요. 옛날에 가문이 좋다는 거는 7대에 걸쳐서 가문이 좋은 거예요. 가문이 좋다는 건 돈도 많다는 거예요. 그 다음 사회적인 지위도 높은 거예요. 그래서 수메다가 그 집에 태어났는데 부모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수메다가 어린 나이에 주인이 된 거죠. 그러니까 재산관리인이 주인님의 재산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은행이 없으니까 창고 갔을 거 아니에요. 창고에서 이거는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남겨준 거예요. 어머니가 할아버지 뭐 할머니 쭉 하니까 이 수메다가 과거생에 많이 닦은 것 같아요. 많이 닦지 않고는 그런 말 하기가 힘들어요. 오, 이분들은 재산을 모아놓고 가져가지도 못하고 다 놔두고 가셨네요. 나는 이제 이 재산을 가져갈 수 있는 재산으로 만들겠다 딱 그래요. 가져갈 수 있는 재산이라는 건 남한테 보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왕한테 찾아가서 내가 이런 걸 가난한 사람한테 나누고 싶다. 왜냐면 왕한테 허락 안 받고 하면 반란 일으키나 이래가지고 잡혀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고 해가지고 북을 둥둥 치면서 다 나눠주고 딱 이런 생각을 해요. 이 사람의 삶에는 괴로움이 있다. 괴로움이 없는 경지도 있을 것이다. 태어남이 있다. 태어남이 없는 경지도 있을 것이다. 나는 이 경지를 찾아서 이 경지가 분명히 있는데 안 찾으면 내 잘못이다. 해가 히말라야로 들어가요. 그래가 히말라야에서 수행을 해서 팔선정 오신통을 얻어요. 그러니까 색계사선정, 무색계사선정을 얻고 그 다음에 오신통, 누진통은 딱 뺐어요. 누진통이 되면 아라한이 되거든요. 누진통 빼고 팔선정 오신통을 얻고 유유자적하게 있다가 그때 이제 연등불이라고 부처님이 출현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막 가니까 자기도 이제 간 거예요. 가가지고 부처님한테 이제 부처님을 딱 보는 순간에 마음이 확 바뀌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그전에는 자기의 괴로움 없는 경지를 추구했다가 부처님을 보는 순간에 아, 나도 저분처럼 모든 사람의 괴로움을 없애는 법을 깨치고 열반에 들어야 되겠다. 그게 이제 부처가 되는 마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부처님한테 예배를 하니까 부처님께서 연등불이 딱 보니까 이 부처가 될 사람이에요. 그래서 당신은 사성지 10만급 후에 부처가 된다. 당신 아버지는 누구, 어머니는 누구, 당신 이름은 뭐고, 당신의 상수 제자는 누구, 뭐 쫙 다 이야기해줘요. 그러니까 이제 아까 이제 질문에 대한 답이에요. 이 수메다가 딱 듣고 부처는 거짓말 할 리가 없다. 내가 부처가 될 수 있겠구나. 그럼 부처 되는 준비를 해야 되겠다 하면서 과거에 부처가 된 사람이 어떻게 해서 됐는지를 본 거예요. 보니까 10가지 덕성을 완성하고 된 거예요. 이게 이제 중요한 이야기예요.
10가지 덕성이 뭐냐면 첫 번째가 보시예요. 보시. 남한테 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가 된다는 거는 우선 자기가 하자가 없어야 되잖아요. 안 그래요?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줘야 되잖아요. 또 도움을 주는데 다른 사람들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 것에 10가지 어떤 품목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 첫 번째가 보시예요. 그 다음에 이제 계를 지키는 거. 이 이제 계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몸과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몸과 마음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걸 이제 좀 보호하는 게 계예요. 그 계를 지키는. 그 다음에 이제 그 출리라는 게 있어요. 출리. 출리는 뭐냐면 세속적인 뭐 성공이나 이런 것보다는 본질적으로 정말 자기한테 도움되는 걸 추구하는 게 출리예요. 출리. 그 다음에 지혜. 지혜란 건 있는 그대로 하는 거. 그 다음에 정진이라서 나한테 불선법이 있으면 없애고, 없으면 안 생기게끔 하고, 선법이 있으면 더 정진시키고, 없으면 또 일어나게 하는 그런 정진. 그 다음에 인욕. 살다 보면 뭐 무시하고 띄워주고 이럴 때도 있잖아요. 그때 마음이 안 흔들리는 게 인욕이에요. 인욕. 그 다음에 이제 결정. 결정은 내가 이거 하겠다면 그거 이룰 때까지는 절대로 마음을 안 바꿔요. 그 다음에 진실. 이제 바른 말만 하는 거죠. 진실. 그 다음에 이제 자애, 남을 사랑하는 마음. 그러면서 담담히 있는 그대로 보는 평온의 마음. 요 10가지 덕성을 완성하고 부처가 된다는 걸 봤어요. 근데 바라밀은 세 종류가 있어요. 저급한 바라밀이 있고 보통 바라밀이 있고 최상의 바라밀이 있어요. 보시 같으면은 저급한 바라밀은 뭐냐면 누가 뭔가 필요한데 물건이 필요하면 물건을 주는 거예요. 그건 저급한 바라밀이에요. 대단한 거잖아요. <laughs> 근데 보통 바라밀은 자기 신체 일부분을 주는 거예요. 사막을 같이 가다가 옆에 사람이 배가 너무 고프면 자기 팔을 잘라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최상은 목숨을 던지는 거예요. 요 10가지에 대해서 요 필요한 거 다 한 거예요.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성지 10만급 걸린 거예요. 내가 이래 초기 불교를 공부해 보면 완벽해요. 완벽한 거는 준비 기간이 철저한 거예요. 그러고 빠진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현대인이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 건 뭐냐면, 누구든지 성공하고 편안하고 좀 지도자가 되고 싶은 사람 10가지를 갖추면 사실 돼요. 내 같은 치료자 같으면 요 10가지가 있으면 좀 돼요. 그래서 10가지를 그냥 그 이름 정도만 하면서 조금 조금씩 <laughs> 개발해 나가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좀 이해가 되나요? 예, 예. 그런 점에서 의미를 찾을 수 있지 않나 싶어요. 불교는 대단해요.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이 불교 만드는데 엄청난 시간이 걸렸고 꼭 필요한 거 다 한 거예요. 그래서 대단한 거예요.